안녕하세요. 명상 마스터 마음을 읽는 고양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명상 마스터 정유안입니다.
네, 오늘 유전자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거죠?
네네.
유전자키, 자신의 유전자키는 어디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건가요?
www.genekeys.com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의 유전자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인터넷 창을 열고 genekeys.com에 들어가신 다음 메뉴에 있는 Free Profile이라는 메뉴를 찾아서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영어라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 프리 프로파일 들어가셔서 양력 기준 본인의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 그리고 태어난 장소를 최대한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면 여러분의 유전자 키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 걸 우선 입력을 해서 봤는데요.
네네.
숫자가 총 11개가 나오네요.
처음 보시면은 이게 뭔가 하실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가장 이 동그라미의 가장 위쪽에 있는 유전자키, 일단은 이것만 먼저 보시면 돼요. 자, 이 유전자키 넘버를 확인한 다음 지금 마음을 읽는 고양이님께서는 5번이신데 이 5번에 관한 부분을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메뉴에서 영어 설명을 바로 들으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우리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유전자키 한국어 번역본 책을 구매하셔서 그 유전자 키에 해당하는 페이지를 찾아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선은 유전자키 페이지에 5번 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세 가지의 상태가 있죠.
네네.
네, 이 세 가지의 상태는 어떤 걸 뜻하는 건가요?
그림자 상태, 선물 상태, CD 상태 이렇게 세 가지의 상태를 기본적으로 한 가지 유전자 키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께서 책을 읽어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아, 내 유전자 키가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 상태로 사용되어져 왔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는 하나하나 이 용어에 대해서 유전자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죠?
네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본인의 유전자 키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가장 위에 있는 Life's Work 유전자 키에 대한 설명을 읽으시면서 여러분께서 공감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이제 두 번째 편에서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유전자 키를 보시면서 정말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저희와 함께 그 즐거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명상 마스터 마음을 읽는 고양이.
<laughs> 명상 마스터 정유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